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안녕하세요. 친친뮤직티비 곽실장입니다. 자, 오늘 해볼 리뷰는 영웅님이 이제 유튜브에 올려주신 콘서트 복습 사랑역 아, 한번 봐야죠. 제가 개인적으로 임영웅이란 가수의 콘서트를 가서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은 트로트를 되게 큰 무대에서 공연하는 거를 현장에서 처음 본 거였는데, 트로트 무대도 되게 퍼포먼스적으로 굉장히 볼거리가 많고 이렇게 재밌어질 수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꼈던 무대 중에 하나기도 해요. 사랑역은. 저도 전에 이제 다녔던 임영웅을 모를 때 다녔던 공연들은 어떻게 보면은 뭐 제 또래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뭐 그런 공연이나, 아니면은 저도 이제 음악을 굉장히 사랑하고 음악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외국 아티스트들 내한 공연 왔을 때 뭐 이런 거 갔는데, 제가 트로트 콘서트를 볼 줄은 모르게 됐, 몰랐습니다. 물론 뭐 임영웅 콘서트가 트로트 콘서트는 아닌데 어쨌든 트로트 파트가 있는데 저는 정말 트로트 파트 무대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트로트 공연하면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엠지 세대니까 엠지 세대들 딱 느끼기로는 딱 그거잖아요. 전국 노래자랑 같은 느낌. 약간 그랬는데 어 아니었습니다. 가요 무대 이런 느낌도 아니었습니다. 정말 멋있었습니다. 한번 사랑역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요. 아시안컵 일 차전 보셨나요? 축구 끝나고 Do or Die 나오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역시 축구의 아이콘 임영웅, 아시안컵 경기 끝나고 Do or Die가 나오는 거 보고 아, 뭔가 왠지 모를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아, 역시 우리 우리 영웅이 형, 우리 영웅이 형 역시 축구계에서 좀 알아주는구나. 그래가지고 약간 경기 이겨서도 또 기분이 좋았는데 그 나와가지고 이제 기분이 또 좋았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축구 보신 분들 아마 이제 되게 반가웠을 것 같아요. 축구 끝나고 Do or Die 나오니까. 물론 뭐 이게 원래 다 예정된 그거였겠지만 영웅님은 축구 보셨을 테지만 축구 끝나고 이제 Do or Die 나올 때 어떤 느낌이셨을지 그것도 되게 궁금하네요. 아, 맞아요. 웅뽕 찼다는 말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뭐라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었는데 웅뽕 찼다는 표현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영웅님도 그 축구 끝나고 이렇게 있다 딱 Do or Die 나오는 거 보고 좀 스스로 웅뽕이 차지 않으셨을까, 좀 자랑스러워해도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사랑역 콘서트 오기 전 복습 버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자막 이거 이 레트로 감성 일단 좋습니다. 근데 일단은 제가 임영웅을 모르기 전에 생각하는 트로트는 딱 이거였어요. 네, 이런 자막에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약간 레트로한 그런 느낌. 근데 요거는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이건 이제 옛날 것을 세련되게 레트로한 느낌, 뉴트로 느낌으로 이제 재해석한 그런 느낌이죠. 일단은 좀 약간 레트로한 느낌 내려고 화질이나 색 보정도 조금 들어갔어요. 화면적으로 좀 그런 느낌을 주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주얼이 레트로하지 않고 <laughs> 비주얼은 굉장히 세련됐죠. 약간 아이돌 느낌 나는, 네, <laughs> 그런 느낌이 나는데 어쨌든 이런 거 재밌습니다. 그치만 그렇게 약간 레트로 느낌을 냈지만 그래도 임영웅의 세련됨이 뚫고 나오는, 저는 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아픔만 두고 이런 부분도 원래 같았으면은 비브라토가 들어갔어야 되거든요. 아픔만 두고 떠나가는, 여기도 기존의 트로트 창법이라면은 바이브레이션이 저는 끄듬 처리에 들어갔어야 된다고 보지만 영웅님은 그냥 던졌어요. 던져주고 저기 차는 에서 여기서 이제 소리 약간 먹어줄 때 굉장히 좀 섬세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어, 롤러코스터 타는 것처럼 굉장히 다이나믹한 그런 표현들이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물론 음의 도약이 있긴 한데 음이 막 고음으로 도약하는 건 아니에요. 여기는 어떻게 보면 약간의 연기하듯이 그렇게 표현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어 이렇게 약간의 먹어주는 소리와 바이브레이션을 빼고 던져주는 그런 끄듬 처리로 이런 것들을 잘 표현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사랑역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옛날 그 가사 스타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레트로함을 조금 노린 저는 컨셉이라고 애초에 곡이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웅님의 트로트를 해석하는 창법 자체가 세련되었기 때문에 이게 그냥 들으면은 혹여나 그냥 이런 식으로 부르지 않았다면 정말 어? 왜 지금 이천이십삼 년인데 이천이십사 년인데 이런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야? 라는 말을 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예전 스타일의 곡을 자기의 오리지널 곡으로 재해석, 저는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저는 전통이라고 봐요. 이 정도가 되면은. 네. 아, 이게 좀 음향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지금 보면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이제 왼쪽 오른쪽 이렇게 따로 나와요. 패닝이 걸려 있어요. 이게 소리가 이제 후작업을 할 때 소리의 위치를 또 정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한 작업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좌측으로 치우치는지 우측으로 치우치는지 이것들을 조절을 하게 되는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노린 그 저는 그거라고 들어요. 계획된 건데, 그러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어쨌든 주고받는 파트잖아요. 그래서 왼쪽 오른쪽 이어폰으로 들었을 때 좀 이렇게 재밌게 들릴 수 있는 장치를 넣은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라이브 그 현장 그거를 그냥 그대로 따서 쓴 거거든요. 현장 음원도 사실은 후보정이 들어가면은 정말 음원 같아지고 어, 현장감이 크게 느껴지는 느낌은 없어요. 그냥 되게 잘 가공된 라이브 영상 느낌이 날 수 있는데, 요거는 진짜 그냥 생 현장이에요. 아, 녹음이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그냥 진짜 생 현장인데 어쨌든 그걸로 이렇게 장치를 주다 보니까 소리 자체가 조금 매끄럽지 못하게 느낄 부분은 있겠, 있겠더라도 어쨌든 지금 레트로한 지금 컨셉이잖아요. 그거와 맞춰서 제가 봤을 때는 의도하지 않았을까. 이런 완전 생 현장 목소리도. 음향 같은 경우를 요거는 지금 후보정을 너무 세련되게 잡아버리면은 지금 사랑역 저 폰트 보세요. 자막 폰트 보세요. 약간 이제 레트로한 느낌 지금 풍기고 있는데, 거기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그 믹싱을 해버리면은 또 소리와 영상이 또 맞지 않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것도 어느 정도 의도한 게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몇 번을 물어보아도 할 때 꺾기 예술이지 않나요? 예, 이게 거의 음이탈 가기 직전으로 들리는 꺾기인데 정말 어떻게 보면은 웃길 수도 있는 저는 표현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은 완전 과하게 꺾어서 진짜 진한 트로트의 맛을 보여주는 꺾기라고도 생각이 드는데, 임영웅님은 진한데 과하지 않고 진한데 담백해요. 그러니까 사실 두 개가 공존하기가 모순인데 참 진한데 담백하다는 게, 근데 진한데 담백함을 합니다, 임영웅님은. 그게 정말 백지 한 장 차이고 진짜 한 끗 차이인데 어, 정말 프로페셔널한 거죠. 그리고 그게 다른 트로트 보컬들과의 좀 임영웅의 차이점을 좀 느-, 내주지 않나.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정말 그 진한데 담백함 때문에 조금만 더, 더 갔으면 담백함은 사라지는데 진짜 가기 직전에 멈춰버리는 담백함, 그게 이 사랑역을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도 한 번 더 듣게 하는 그런 매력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랑역과 같은 스타일의 노래는 정말 많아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의 이제 트로트의 역사가 꽤나 그래도 짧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의 노래, 이런 류의 노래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도 사랑역을 딱 누르게 되는 이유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돌고 돌아에서 약간의 lay back이 들어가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앞으로 당겨서 불렀으면은 약간의 급한 느낌 나면서 앞으로 당겨서 꺾으면서 불렀을 때 그게 좀 일반적인 우리가 평소에 알던 트롯이라고 보면 되는데 여유가 넘쳐요. 저렇게 아주 살짝 lay back을 주는데 여유가 넘치고 거기서 또 담백함이 와요. 그냥 툭툭 던지는데. 근데 이 돌고 돌아가 도입부가 어, 낮은 음역대는 아니에요. 일반적인 verse 느낌의 음역대는 아니라 그래도 이제 중음역대 이상의 어쨌든 간에 어느 정도의 파워를 보여주고 어느 정도 도입부에 타격감을 주는 파트인데 어, 여기서 이제 너무 여유롭게 그냥 이렇게 돌고 돌아 툭 뱉으면서 약간의 lay back. 근데 그게 너무 여유로워. 그러니까 듣는데 너무 편해요. 네. 어. 지금 여기에 교차 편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음향적으로 지금 팬분들이 말씀을 하실 때가 있는 게, 저는 오히려 높게 사는 부분이 뭐냐면요, 이런 교차 편집 만들잖아요. 한 가지의 음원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임영웅이 대전에서 부른 사랑역을 가지고 그것을 이제 후반 작업을 통해서 매끄럽게 만들어 놓고 그 위에 영상들을 이제 입모양과 퍼포먼스를 맞춰서 짜집기를 합니다. 그게 일반적인 교차 편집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가장 깔끔하게 나오고. 근데 영웅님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직캠에 가까운 음원을 썼어요. 이게 음원으로 빼려고 녹음한 그 음원을 쓴 게 아니라 직캠이에요. 거의 이거는 핸드폰 들고 그냥 이렇게 찍은 거의 직캠 수준의 음원으로 지금 교차 편집을 하는데, 그게 지금 교차 편집 들어갈 때 있잖아요. 그 장면의 그 소리예요. 그러니까 그 장면의 그 소리인데, 당연히 소리의 질감은 당연히 영상이 바뀌고 소리가 바뀌었기 때문에 붙였을 때 서로 조금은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영웅님의 라이브 안정성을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무대 한 세네 개를 지금 짜집기를 한 건데 기복이 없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내가 세 번 부르고 네 번 부르고 여러 번 부른 노래를 파트별로 짜집기를 해놓더라도 정말 그냥 한 곡 내가 편하게 부른 것처럼 만들어낼 수 있는. 근데 당연히 영상마다 그냥 다른 소스를 썼기 때문에 소리의 질감과 공간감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영, 영웅님의 라이브 안정성. <laughs> 세 번 부르고 네 번 불러서 가장 좋은 거 쓰는 게 아니라 세 번 부르든 네 번 부르든 다 좋은 거예요. 그래서 다 잘라서 <laughs> 붙여놔도 새로운 그게 나오는, 그러니까 이게 급하게 만들어서 그런 건지 의도했는지 모르겠다만 어쨌든 저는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보입니다. 좀 더 깔끔하게 만들어줬으면은 우리가 굳이 영상 없이도 그냥 이어폰을 꽂고 뭐 운전을 하면서든 아니면 걸어가면서든 지하철에서 버스에서 그냥 들을 수 있는 그런 음원이 됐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지금 요거는 콘서트 오기 전 복습이에요. 그래서 콘서트장의 현장감을 최대한 주기 위해서 이런 선택을 하지 않으셨을까 하는 개인적인 뇌피셜을 조금 내봅니다. 콘서트 복습이에요. 임영웅 사랑역 콘서트 라이브 무슨 버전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스피커로 들으니까 조금 이질감이 있겠지만 현장에서 들었던 그 소리잖아요. 저는 그래서 그런 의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요, 어, 영웅님이 무언가 작업물을 공개할 때 사실 굉장히 엄격하잖아요. 우리들의 블루스도 라이브 공개까지 얼마나 스스로에게 만족이 안 돼서 그토록 팬들이 원하고 그토록 팬들이 이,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하지만 스스로 만족하지 못해서 공개를 미뤘었잖아요. 그런 임영웅인데 저는 그런 의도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방금 아 부분 정말 그 감정 표현이랑 표정이 전 너무 좋았다고 생각해요. 뭔가 되게 사랑역이 슬프다고 해야 될까요? 이 노래가 슬픈 노래라 하기에는 너무 쾌활하고 간주 자체도 굉장히 트랙 자체도 너무나도 밝고 그리고 뒤에 백댄서들도 너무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 그 안에서 뭔가 되게 복잡 미묘한 겉으론 화려하지만 내면에 있는 슬픔이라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점이 저는 방금 아아에서 좀 느껴졌고요. 그리고 나에겐 눈물역 할 때 순간적으로 볼륨 딱 올라갈 때 아, 여기 정말 예술이에요. 여기 타격감이 저는 정말 좋아요.
보시면은 장면 바뀔 때마다 소리 질감이랑 공간감이 변하죠. 그냥 그 장면에 있는 그 소리 그냥 현장에 있는 거 그냥 생짜로 붙인 거예요. 근데 이거 붙이는 것도 사실 진짜 어려워요. 이거 붙이는 것도 어 진짜 그 정말 영 점 영영영일 초의 그 타이밍 다 맞춰야 되거든요. 요것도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 좀 약간 노가다 작업이에요 사실. 진짜 미묘하게 안 맞아도 되게 불편한데 그렇게 해서 콘서트 복습을 한번 만들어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보세요. 돌아온 대답은 하고 멀어지는 할 때 장면 바뀌니까 바로 또 소리 바뀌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나에겐 눈물역에서 이제 꺾기가 이게 더 유독 좋은 이유가 눈이 이제 또 받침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닫히는 받침이에요. 니은 받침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받침을 정확하게 넣어버리면은 닫혀버리잖아요. 발음 자체가 닫혀버리고 소리가 막힙니다. 근데 여기 <laughs> 되게 유려한 꺾기로, 꺾기로 넘어가면서 마지막에만 딱 눈 딱 찍어주고 넘어가는 게 이게 굉장히 찰나예요. 그 찰나에 세 번 꺾고 받침 넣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가사 전달도 정확하게 되고 막히는 소리 없이 정말 좋은 꺾기를 듣게 되고. 자, 어쨌든 이렇게 사랑역 어우, 콘서트 복습 한번 봤는데 저도 오랜만에 좀 복습했습니다. 제가 지금 그 뒤로 지금 티켓팅을 실패하고 있어서 복습을 조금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향이 조금 아쉽다는 반응이 있었지만 그 음향에 대한 의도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이거는 복습이 맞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 생각이 들고요. 저것도 어 이거 기획을 누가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저 교차 편집을 저거를 음향을 다 갖다가 수술을 할 생각을 했는지, 아 이거를 좀 수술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오디오를 서로 다른 날 부른 같은 노래를 딱 맞추는 거거든요. 그걸 이제 수술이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작업 창에서 보면 되게 잘게 잘려요. 그래서 수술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어쨌든 이걸 수술해서 이렇게 거의 직캠 교차 편집 음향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 어 색다르고 좋습니다. 복습이 참 잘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양콘 겉돌기, 아 복습을 했는데 겉돌기만 가야 될 것 같네요. 점점 나날이 이제 티켓팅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티켓팅 성공하신 분들 그리고 못하신 분들, 콘서트 어쨌든 언젠가 가실 분들, 곧 가실 분들 복습 한번 꼭 하고 가는 거 어떠신지 한번 좀 제안을 드려봅니다.